환영합니다. 최고의 명품 코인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오월 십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십 분이에요. 주말 대비해서 단기 수익 챙겨드릴 내용 바로 공개할 거고요. 각설하고 실시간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하겠습니다. 이더리움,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시바이누, 골렘, 칠리즈, 니어 프로토콜, 스팀까지 최근에 잡아드린 단기 종목들 실시간 수익률이고요. 이런 단기 급등 코인들은 제가 앞으로도 많이 잡아드릴 건데, 자, 실시간 타점이나 대응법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정보방에서 빠르게 확인 가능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타점만이라도 가볍게 구경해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단기 코인 소개해드리느냐, 지금 보시는 이 니어 프로토콜 바로 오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르면 주말 내로 정말 단기 급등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정말 잘 따라오셔야 되고요. 자, 영상에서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미리 패턴 하나 그어드렸습니다. 니어 프로토콜 코인의 경우에는 고점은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지만 저점은 계속해서 올려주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패턴을 하나 그어놨는데 바로 ascending triangle이라고 해서 상승형 삼각 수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사월 초부터 몇 차례나 강력한 조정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단 추세선은 절대적으로 지켜주면서 꾸준하게 일정한 패턴을 이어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하단 추세선이 얼마나 강력한 지지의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ascending triangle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고점은 유지하고 저점은 올라가다가 삼각형 패턴에서 끝부분에 다다랐을 때 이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게 되면은 정말 엄청난 추가 폭등이 나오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거의 수렴 끝부분에 다 다르고 있죠. 지금 당장 엄청난 폭등이 나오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의 자리에서 하단 추세선까지만 하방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에 나설 경우에 정말 높은 확률로 최소 전고점 만 삼천 원 부근까지는 단기적인 수익 노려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만 해도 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률 챙겨볼 수가 있겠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단 전고점 돌파하게 되면은 이 주봉 차트상으로 미리 그어드린 이만 원 가로줄 보이시죠? 이 안쪽에는 정말 뚜렷한 저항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구십 퍼센트까지 분할적인 매도를 통해서 확실하게 단기 수익 챙겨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정말 단기간에 최소 이제 이만 원대까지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어려운 그런 설명을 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쉬운 근거들을 바탕으로 단기 종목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단기 급등 단서들을 잡아내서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선 결과 지금 보시는 이런 수익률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계좌 상황 이렇게 공개해드리고 있고, 자, 오늘 추천해드린 니어 프로토콜 소액이라도 꼭 담아보시고, 제가 정보방에서 잡아드리는 매도가 미리 이제 지정가로 걸어두신 다음에 주말에 편하게 쉬시다 보면은 정말 높은 확률로 익절 완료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니어 프로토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에도 더욱더 유익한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